어, 남철이 형 지금 신뢰 백 퍼센트야. 하고 있는데.
Let's go, baby. Let's go.
어?
Thank you so much.
와, 매너 좋으시다.
Let's take a picture. Yeah, boy. Yeah. The man. Let's go. 그 사진 찍으세요. 어저께 찍었어.
찍어드릴 거예요.
Go, go.
Thank you.
파파리, 파파리.
Thank you so much.
Yeah, of course. Thank you. 입었다.
Win, yeah.
근데
Thank you so much.
와, 왜 이렇게 잘생겼어? 와, 엄청 잘생겼어. 와, 뭐야?
Thank you so much.
야, 야. 와, 진짜 잘생겼어.
Thank you, my man. Appreciate you. The man, bro. Wow.
감사합니다.
Oh, like that.
Oh no.
왜요? 뭐래?
떠났대요.
손흥민이요?
언제 떠났지? <laughs> 네, 갔대요. Hi. Hi. Thank you. 손흥민 선수 사인 받기는 실패네요. 근데 그래도 요리스 선수 거 받았으니까 사진도 찍고, 부앙가 선수 사진도 찍고 사인도 받고, 이 정도면 뭐 만족합니다. 다음에 또 시도해봐야죠. 그리고 훈련 스케줄은 LAFC 웹사이트에 다 나와 있어요. 일주일 동안의 스케줄을 다 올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훈련하는 것도 알 수 있었고, 괜히 훈련 없을 때 가셔가지고 시간 버리시면 안 되니까 제가 밑에 걸어둘게요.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시간도 소중하시니까. 보니까 훈련은 보통 한 열 시쯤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경기 전날이라서 훈련을 한 시간만 했어요. 원래 경기 전날은 훈련 한 시간만 하나 봐요. 평소에는 아마 두 시간 하는 것 같습니다. 자차를 타고 오시는 분들은 여기 완전 그 근처에 한 블럭 두 블럭 떨어져 있는 데는 다 이제 학생들 아니면 permit이 있는 사람들만 차, 주차를 할 수가 있으니까 한 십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좀만 걸어가시면 street parking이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사인과 사진을 받을 때까지 계속 찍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